이번에 설명해드릴 게임은 연못입니다. 이 인용 추상 전략 게임이고요. 자신의 개구리알, 올챙이, 개구리 말을 이동시켜서 세 개 이상 한 줄로 만들면서 점수를 얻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드판입니다. 자, 사각형 오 곱하기 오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어, 짧은 게임을 하시려면 안쪽에 사 곱하기 사 이곳에 말을 놓으면서 게임을 즐기시면 되고요. 좀 긴 게임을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오 곱하기 오 칸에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개구리알, 올챙이, 개구리 말입니다. 자, 개구리 알이고요. 그 다음 올챙이, 그 다음에 개구리, 이렇게 세 종류의 말이 있습니다. 모양 상관없이 어, 총 열세 개를 가지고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어, 아무 때고 자신이 원하는 것으로 교체해서 사용해도 됩니다. 어, 원래는 어, 큐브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거기에 모양을 마음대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할 수 있는데 저는 따로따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색깔 마찬가지 개구리알, 올챙이, 개구리, 자, 이렇게 두 가지 색상 말 열세 개씩 가지고 플레이를 진행합니다. 자, 선 플레이어 정하시고요. 자, 선 플레이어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말 중에 하나를 배치합니다. 다만 처음에 놓을 때는 개구리 알만 내려 놓을 수 있습니다. 어, 올챙이나 개구리는 보드 위에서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개구리 알은 이동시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선 플레이어가 먼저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자, 이와 같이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상대 플레이어 역시 자, 개구리 알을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자, 이렇게 배치를 해 놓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마찬가지로 다시 선 플레이어, 자, 다시 자, 이와 같이 인접하게 배치를 하게 되거나 이동이 되어서 배치가 된다면 그 옆에 있는 어, 말들은 진화를 하게 됩니다. 자, 먼저 이렇게 배치했다면 개구리 알은 올챙이로 바뀌게 됩니다. 자, 자신의 말이든 상대방의 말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놓았을 때 인접한 말은 모두 바뀌게 됩니다. 자, 개구리 알은 올챙이로, 올챙이라면 개구리로, 만약에 개구리가 있었다면 다시 개구리 알로 바뀌게 됩니다.
자, 만약에 자, 파란색 플레이어만 해볼까요? 자, 여기에 놨습니다. 자, 이렇게 놓았다면 자, 여기 있는 개구리 알은 자, 이렇게 올챙이로, 여기에 있는 개구리 알도 올챙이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바로 인접해 있는 말만 한 단계 어, 발전을 하게 되고요. 다시 뒤로 가진 못합니다. 예를 들면 올챙이가 다시 알로 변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알의 경우는 이동이 안 된다 그랬죠. 처음에 배치를 할 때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올챙이의 경우에는 가로나 세로로 한 칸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예를 들면 자, 이 올챙이 같은 경우에 위로 한 칸 이렇게 이동을 하였다 라고 한다면 바로 인접해 있는 말들이 어, 진화를 하게 되겠죠. 자, 먼저 개구리는 자, 알로 돌아옵니다. 자, 알을 새로 낳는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자, 개구리 알은 올챙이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이렇게 바뀌게 되면 세 마리 이상 한 줄이 되면 자, 이것은 세트가 되어서 점수가 됩니다. 현재는 요 세 마리 이렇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세 마리는 이렇게 빼서 자, 점수가 됩니다. 자, 요 말이, 말들은 제거가 되고 자, 점수 파란색은 이 점, 주황색은 일 점 이렇게 점수 계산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거된 말들은 게임판으로 다시 돌아오진 못하고요. 어, 이게 점수 말과 그 다음에 아직 사용하지 않은 말, 그 다음에 보드에 있는 말 합쳐서 한 플레이어당 열세 개씩 처음에 갖고 시작한 말 있죠. 열세 개씩이고요. 만약에 자신의 턴에 액션을 할 수가 없다면 패배가 됩니다. 완전히 자신의 말이 제거되었다라고 표현하고요. 어, 패배가 되기 때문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말을 잘 사용을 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개구리의 경우에는 자, 알은 움직이지 못하고 올챙이는 가로나 세로, 대각선은 이동이 안 됩니다. 자, 개구리의 경우에는 자, 가로나 세로로 한 칸 이동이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칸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앞에 아무것도 없더라도 두 칸 이동이 가능하고요. 또는 한 칸 뛰어넘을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말이든 상대방의 말이든 이렇게 뛰어넘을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동한 다음에 인접해 있는 말을 진화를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같은 경우엔 이렇게 뛰어넘어서 자, 요거를 개구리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근데 한 번에 여러 마리 뛰어넘을 수는 없고요. 한 마리 한, 또는 개구리 한 개 이렇게만 뛰어넘을 수가 있습니다.
자, 플레이 중에 한 번의 이동을 통해서 어, 여러 세트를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요. 자, 예를 들면 자, 파란색 플레이어가 개구리를 자, 이렇게 두 칸 이동을 시켰습니다. 자, 그래서 위쪽에 있는 주황색 올챙이를 개구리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가로 개구리 세 마리, 그 다음에 세로도 세 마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 이상, 세 마리 이상 어, 한 줄이 되었다면 관련된 이어져 있는 개구리를 자, 모두 빼서 점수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같은 경우엔 주황색이 사 점, 파란색이 일 점 이렇게 추가로 점수를 얻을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가 어느 한 플레이어가 십 점 이상의 점수를 얻게 되면 그 플레이어의 승리로 끝나게 되고요. 또는 좀 더 짧은 게임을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그 승리 점수를 좀 낮춰서 게임을 즐기는 방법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자신의 턴에 어떤 행동을 하지 못한다 라고 한다면 그 플레이어는 패배를 하게 됩니다. 자, 이 연못이라고 하는 게임은 아레나에도 있기 때문에 어, 온라인으로 즐기실 분들은 아레나 들어가셔서 게임을 즐겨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연못은 어, 테마가 개구리 한 살이기 때문에 어, 생물단원 지도하실 때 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 올챙이, 개구리 이렇게 바뀐다는 거 어, 지도하실 때 어, 수업 자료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알, 올챙이, 개구리 대신에 어, 곤충이라든지 다른 테마로 바꾸어서 게임을 즐기셔도 충분히 재미있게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명이서 즐길 수 있는 재미있는 어, 추상 전략 게임 연못 간단히 설명해 드렸고요. 혹시 이 자료 필요하신 분 메일 보내주시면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